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장수기업 TOP5. 대한민국에서 100년 넘게 살아남은 기업들, 지금도 활발히 활동 중인 장수기업 TOP5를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알고 있는 그 기업이 과연 순위에 있을까요? 지금 빠르게 순위를 공개하겠습니다. 5위는 경방입니다. 3.1 운동이 일어났던 해인 1919년도에 민족자본으로 설립된 최초의 근대적 방직회사입니다. 일제의 경제 침탈에 맞서 국산 면직물을 생산하며 민족 자본의 상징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일제강점기에 설립된 한국 기업 중 가장 오랜 역사를 가진 제조업 기업으로 현재는 섬유업 외에 유통 및 부동산 사업도 영위하고 있습니다. 4위는 성창기업지주입니다. 일제강점기인 1916년 부산에 설립된 성창상점을 전신으로 하며 주로 목재 및 합판 분야에서 큰 성장을 이루었습니다. 대한민국 근대 임업 및 제재업의 역사를 상징하는 기업으로 부산 지역을 기반으로 꾸준히 사업을 이어왔습니다. 3위는 신한은행입니다. 현 신한은행의 역사는 대한제국 시기인 1897년 설립된 한성은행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이후 한일은행 등을 거쳐 통합되고 변화를 겪었으나 국내 은행 중 가장 오래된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한국 금융 근대화의 역사를 함께했으며 현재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금융그룹 중 하나입니다. 2위는 두산그룹입니다. 창업주 박승직이 서울 종로 4개 설립한 포목점 박승직 상점에서 시작했습니다. 이후 무역과 제조업을 거쳐 현재의 두산그룹으로 성장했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기업 중 하나로 초기에는 소비자의 중심이었으나 현재는 중공업 및 건설, 에너지 분야의 핵심 기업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1위 동화약품입니다. 조선시대 말인 1897년 서울 순화동에서 동화약방으로 창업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가장 오래된 제약사이자 활명수라는 국민 소화제를 개발하여 현재까지 생산하고 있습니다. 동화약품은 약품의 상표에 부채표를 사용하여 민족 기업의 이미지를 확고히 했습니다. 100년 넘게 이어져 온 기업들. 그들의 역사는 곧 대한민국의 역사입니다. 여러분은 이 중 어떤 기업을 가장 기억하고 계신가요?